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모세 율법에 따라 정결례를 거행할 날이 되자 예수님의 부모는 아기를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올라가 주님께 바쳤다. 주님의 율법에 태를 열고 나온 사내아이는 모두 주님께 봉헌해야 한다고 기록된 대로 한 것이다. 그들은 또한 주님의 율법에서 산비둘기 한 쌍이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를 바치라고 명령한 대로 제물을 바쳤다. 그런데 예루살렘에 시메온이라는 사람이 있었다. 이 사람은 의롭고 독실하며 이스라엘이 위로받을 때를 기다리는 이였는데 성령께서 그 위에 머물러 계셨다. 성령께서는 그에게 주님의 그리스도를 뵙기 전에는 죽지 않으리라고 알려주셨다. 그가 성령에 이끌려 성전으로 들어갔다. 그리고 아기에 관한 율법의 관례를 준수하려고 부모가 아기 예수님을 데리고 들어오자 그는 아기를 두 팔에 받아 안고 이렇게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주님, 이제야 말씀하신 대로 당신 종을 평화로이 떠나게 해주셨습니다. 제 눈이 당신의 구원을 본 것입니다. 이는 당신께서 모든 민족들 앞에서 마련하신 것으로 다른 민족들에게는 계시의 빛이며 당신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오늘은 연중 제사 주일이면서 어, 딱 이월 이일, 내일이 이월 이일이죠. 이월 이일 주님 봉헌 축일이 또 겸하는 날입니다. 오늘이 딱 성탄으로부터 정확하게 사십 일 되는 날입니다. 그러니까 주님 봉헌 축일은 주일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이월 이일로 못 박아져 있는 이유도 오늘 복음에 나온 것처럼 어, 성모님과 요셉 성인, 예수님의 부모님께서 율법에 따라서 사십 일 만에 성전에 예수님을 봉헌하셨기 때문에 성탄으로부터 정확하게 사십 일 되는 오늘을 주님 봉헌 축일로 또한, 음, 기념하고 있습니다. 결국 구약의 율법에 따라서 성모님과 요셉 성인은 성전에 사십 일이 지나서 어떻게 보면 정결례를 하셨죠. 그래서 오늘을 옛날에는 성모 취결례라고도 불렀었는데 그것도 역시 어려워서 어, 오늘날은 음, 주님 봉헌 축일이라고 기억하고 있죠. 성전에 그렇게 봉헌하시고 어, 오늘 복음에 나온 것처럼 아기 예수님을 하느님께 바쳤다. 결국 오늘 주님 봉헌 축일은 우리가 성모님께서 예수님을 하느님께 바쳤다, 봉헌했다라는 그 봉헌의 의미가 많은 부분이 담겨 있고, 우리 역시도 하느님께 어떤 부분을 봉헌한다라고 했을 때 정말로 온전하게 참된 봉헌을 드리고 있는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또 생각하도록 하는 것이 오늘 주님 봉헌 축일입니다. 어, 물론 이제 초를 축성해서 제대초와 가정용 초를 이렇게 축성하는 날이기도 하고, 그건 역시도 결국은 꿀벌이라고 하는 교회를 상징하는 그 꿀벌이 밀랍을 생산하고 그 밀랍을 가지고 초를 만들어서 우리에게 빛으로 오시고 자기 몸을 태워서 빛을 내는 예수님을 상징하는 초를 축성함으로써 거기에서도 또한 우리가 봉헌의 의미를 찾는 날이 오늘이기도 하죠. 봉헌, 말은 우리가 무슨 봉헌금, 봉헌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가 정말로 참된 봉헌을 하고 있는가? 우리들은 봉헌한다라고 말을 하면서도 사실은 하느님께 드립니다라고 하면서도 끝내 끝자락을 붙잡고 내 것을 놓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봉헌한다라고 해놓고 음, 맡겨놓는 경우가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뭐 자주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 광주 어떤 본당에 제가 있을 때 그 본당의 어떤 단체에서 거기하고 좀 이렇게 제가 그때는 워낙 성격이 원칙적이어가지고 조금 원칙적으로 하다 보니까 조금 매끄럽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단체에서 이제 조금 부드럽게 만들려고 그랬는가 저한테 옷을 사준다고 백화점을 가자고 그러더라고요. 아, 싫다고 뭔 백화점이냐고 안, 안 괜찮다고 했더니 저를 대충 보고는 음, 비싼 코트를 하나 사줬어요. 음, 그런데 제가 입어봤더니 너무 커요. 음, 그러니까 제가 가서 입어보고 산 게 아니라서 저를 대충 보고 사니까 옷이 크더라고요. 안 입고 다녔어요. 그랬더니 그 단체에서 나만 보면 이제 뭐라고요? 왜 안 입고 다니냐고, 비싼 거 사줬는데 좀 입고 다니시라고. 아, 듣기 싫고 그리고 아니 옷이 뭐 안 맞으니까. 근데 동기 신부가 놀러 왔더라고요. 그래서 너 한번 입어봐라. 그랬더니 딱 맞더라고요. 그래서 입고 가라. 그래서 줘버렸어요. 그랬더니 또 줬다고. 그것은 저를 준 거예요? 맡겨놓은 거예요? 맡겨놨지. 줘버렸으면 뭐예요? 소유권이 넘어갔지. 그러면 내가 그 코트를 입든지 말든지 이제 누구 처분이에요? 내 처분이잖아. 근데 그걸 왜 안 입고 다니냐? 왜 딴 사람 줬냐? 그러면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말하면 참된 봉헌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아니죠. 맡겨놨다. 우리는 맡겨놓고는 그것을 봉헌이라고 착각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또 어떤 본당에서는 어떤 어머니가 그랬거든요. 우리 아이를 하느님께 봉헌합니다. 그랬어요. 그러고 나서 한참 지나고 나서 그 어머니가 저한테 전화로 막 항의를 했어요. 뭐라고? 하느님께 봉헌했는데 이번에 대학교 떨어졌다고.
그건 그게 봉헌이 맞아요? 맡겨놓은 거지. 봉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드려버렸으면 하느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지라고 하는 것이 봉헌인데, 하느님께 바칩니다 그랬는데 내 아들이 좋은 대학교 떨어졌어요. 어떻게 하느님께 봉헌했는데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건 봉헌이 아니죠. 그건 맡겨놓은 거잖아요. 우리들은 봉헌이다라고 하면서도 참된 봉헌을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고, 하느님께 드립니다라고 하면서도 끝내 끝자락을 붙잡고 놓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 오늘 복음에 나오는 성모님께서 하셨던 봉헌의 의미에 대해서 확실하게 우리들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 주님께 바쳤다라고 오늘 복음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성모님을, 예수님을 하느님께 바쳤다. 그리고 나서 하느님, 하느님에게 쫓아가서 항의하는 거 봤어요? 없어요. 미쳤다고 소문이 나고 십자가를 지고 가고 십자가에서 죽어가는 그 순간에도 하느님에게 항의하지 않고 묵묵히 그 모든 일은 결국 하느님의 것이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알아서 하신다라는 그 믿음을 가지고 계셨다. 그것을 참된 봉헌이다라고 부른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생각을 해보면 우리들은 왜 그렇게 그 하느님께 바쳤습니다, 봉헌합니다라고 하면서도 끝자락을 붙잡고 놓지 못할까 생각을 해보면 첫 번째 이유는 그것이 내 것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아까워요. 그죠? 내 거 주려면 아깝잖아. 그러니까 봉헌합니다라고는 하지만 내 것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드리면 아까워. 그래서 드리면서도 손이 부들부들 떨리는 거지. 못 놓고. 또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 드리긴 드리는데 다시 더 큰 걸로 보상을 받고 싶어요. 내가 이만큼 드렸으니까 이만큼 나에게 되돌려 주십시오. 그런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들이 참된 봉헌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우리가 하느님께 드립니다라고 했을 때 우리들은 정말로 아까운 마음, 그리고 다시 크게 되돌려 받을 마음이 있는 상태로 하느님께 드리는 것은 참된 봉헌이라고 할 수는 없겠다. 봉헌의 본래 의미는 계속해서 하느님께 바쳤다라고는 하지만 원어 그대로 정확하게 말을 따르면 돌려드린다라는 의미입니다. 우리들은 내 것이기 때문에 아깝죠. 내 것이, 내 것을 드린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되돌려 받기를 원하죠. 근데 봉헌의 참된 의미는 뭐예요? 내 것이 아니었어요. 하느님께 돌려드리는 거예요. 그것이 참된 봉헌의 의미죠. 여러분들이 이제 버신 돈이야, <clears throat> 죽으라고 일해서 번 돈이야, 뭐 그건 여러분이 가지고, 여러분 자동차는 누구 거예요? 그거 봐, 말 못하잖아 벌써. 내가 뭐 내놓으라고 할까 봐? 여러분 거야, 여러분 거. 하느님도 여러분 뭐 자동차나 집이나 욕심 안 내. 그건 여러분들이 노력해서 벌었으니까 여러분 거지. 근데 여러분들이 노력도 않고 벌어놓고 그걸 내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 있죠? 첫 번째가 뭐예요?
생명이죠. 여러분들 생명은 여러분들이 일해서 본 게 아니에요. 거저 받았죠. 누구 거였어요? 하느님 거였어요. 그걸 다시 되돌려 드리는 거, 그게 참된 봉헌이죠. 그래서 하느님께서 받았을 때 가장 기뻐하는 봉헌이 뭐예요? 생명이에요. 그래서 순교자들은 순교하는 순간 성인 품에 올라가는 이유가 뭐예요? 가장 기뻐하시는 귀한 것을 바쳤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지금은 순교도 끝났고 우리들이 하느님께 생명을 직접적으로 바쳐드릴 방법은 없죠. 그 다음으로 그러면 하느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봉헌이 뭐라겠어요? 시간이라고 그랬어요. 시간 역시도 여러분들이 번 게 아니죠. 오늘 하루도 하느님께서 거저 선물로 주셨어요. 그럼 이것을 다시 돌려드리는 게 봉헌이죠. 이걸 내 거라고 생각을 해버리면 봉헌이 이루어지지 않게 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아, 내, 하느님께서 받으셔서 가장 기뻐하시는 봉헌은 나의 생명, 내 시간이구나 라고 한다면 그것을 다시 하느님께 되돌려드린다 라고 하는 것이 참된 봉헌의 의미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런 점은 또 생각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신앙생활을 하면서 기도를 해요. 자, 지금부터 십오 분 동안 기도를 합시다 라고 해서 기도를 해. 근데 기도를 하고 나서 끝나고 나서 보통 우리 신자들은 뭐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 오늘 기도 망했어요. 아, 분심만 드글드글 끊고 아, 집중을 못 해가지고 아, 오늘 기도 망했어요. 그 기도는 봉헌된 겁니까? 아니에요. 기도합니다라고 해서 십오 분을 하느님께 드렸죠. 봉헌했죠. 그럼 그 십오 분은 이제 누구 거예요? 하느님 거예요. 분심이 끓든 집중을 못하든 이 시간은 누구 거였어요? 하느님 거예요. 기도 망했습니다라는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아직도 하느님께 못 드리고 내 마음대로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그걸 계속해서 붙잡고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 봉헌이 이루어지지 않죠. 여러분들이 미사를 왔어요. 그럼 앞으로 와가지고 지금까지 한 시간은 이제 누구 거예요? 하느님 거예요. 하느님에게 드렸잖아. 근데 이걸 끝내 포기 못하고 미사 때 내내 앉아갖고 주보 보고 핸드폰 보고 딴 생각하고 아 아까 먹다 남은 뭐가 있었는데 계속해서 그걸 자기 걸로 만들려고 하면 그 시간이 하느님께 될 수가 없죠. 하느님께 드렸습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붙잡고 있는 그것을 놓아버리고 이제 주인은 하느님 것이 되었으니 모든 것은 이제 하느님이 알아서 하십시오라고 하는 것이 참된 봉헌의 의미이다라고 하는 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주님 봉헌 축일에 성모님께서 복음에도 나왔듯이 하느님께 바쳤다. 그리고 아들 예수를 하느님께 바친 뒤로 온전히 뒤돌아보지 않고 하느님께 전적으로 맡겨버렸듯이 그것을 우리가 참된 봉헌이다 라고 부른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신앙생활 할 때도 아, 기도할 때, 성경을 읽을 때, 봉사를 할 때, 희생을 할 때, 미사를 드릴 때 아, 하느님께 바쳤습니다 라고 한다면 그 다음부터는 되찾으려고 하지 말고 온전히 하느님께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거, 그 부분에 대해서 봉헌의 참된 의미에 대해서 한번 곰곰이 또 묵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